여러분은 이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실 건가요? 뭐 이 정도는 쉽죠. 그러면 이 문장은요? 네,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 그렇다면 이 문장은 어떨까요? 아니면 이 문장은요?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죠? 되더라도 앞에 문장처럼 깔끔하게 해석하려면 아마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험에서 문장을 바로 보고 해석하면서 읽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직독직해입니다. 자, 직독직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말이야 쉽죠. 직독직해를 알려주는 강의는 지금까지 정말 많이 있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여전히 막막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직독직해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바로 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강의를 듣고 나면 아마 초등학생들도 단어만 안다면 직독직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자, 문장에는 총 다섯 가지의 형식이 있습니다. 이제 각 형식별로 해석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정확히 이 한 페이지를 다 외우고 나시면 정말 모든 문장을 직독직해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일 형식 S 플러스 V, S는 V 한다, S는 있다, S는 V 된다. 일 형식에서 중요한 건 바로 exist, 즉 있다라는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과 수동의 의미인 V 된다라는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선 있다라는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어의 뜻을 몰라도 일단은 있다라는 해석으로 질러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수동태가 아니라도 일형식 자동사가 그 자체로 수동의 의미를 담을 수도 있습니다. 이 형식 S 플러스 V 플러스 C, S는 C, 이다, 되다, 하다. 잘 보시면 V의 의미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V 뒤가 보어라는 결론만 나온다면 단어의 뜻을 몰라도 얼마든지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삼 형식 S 플러스 V 플러스 O, S는 V한다, O를. 자, 이 강의를 들은 다음부터 여러분은 I love you를 난 너를 사랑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난 사랑한다, 너를 이라고 해석하셔야 하는 거죠. 연습을 위해서 긴 문장이 나올 때를 대비해서 말이죠. 사 형식 S 플러스 V 플러스 I O D O, S는 V 해준다, 아이오에게 디오를. 사 형식은 기본적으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준다, 해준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 오 형식 S 플러스 V 플러스 O 플러스 오씨, S는 V한다, O가, O가 오씨. 자, 오 형식은 목적격 보어가 명사일 때와 형용사일 때로 해석이 나뉩니다. 먼저 명사일 때 오씨라고, 라는 것을 이도록 되도록, 형용사일 때 하도록 하다고 하는 것을 하다는 것을. 중요한 건 오가입니다. 오형식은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가상의 주술관계를 형성하기 때문에 반드시 오가라고 해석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예문을 통해서 적용해 보죠.
A jacket hangs on a coat rack. S 플러스 V고요. 해석은 S는 V 한다. Jacket은 걸려있다. 코트 걸이에. The pencil is under the chair. S 플러스 V고요. S는 있다 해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연필은 있다. 의자 밑에. The door opened when I stepped in. S V, S V. S는 V 된다. 그리고 뒤에는 S는 V 한다. 문은 열렸다. 내가 들어섰을 때. 자, 그 다음엔 He is a teacher. S V C, S는 C이다. 그는 선생님이다. She's pretty. 에스브이씨고요. S는 C 하다. 그녀는 예쁘다. I got angry. 에스브이씨가 나왔고요. 해석은 S는 C 하다, S는 C 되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Got 의미를 몰라도 그냥 나는 화났다, 나는 화나게 되었다 하시면 된다는 거죠. 삼형식으로 가봅시다. I have some money in my pocket. 에스브이오고요. S는 V한다 O를. 나는 갖고 있다. 약간의 돈을 내 주머니에. He will find you and kill you. 에스브이오, 브이오. S는 V한다 O를. 그는 찾을 것이다. 너를. 그리고 죽일 것이다. 너를. I have lost my wallet. 에스브이오, have lost가 V죠. 해석은 나는 잃어버렸다. 내 지갑을. 사형식 I gave him some money. 에스브이 아이오디오. S는 V 해준다. 아이오에게 디오를. 나는 줬다. 그에게 약간의 돈을. She made me some cookies. 에스브이아이오디오고요. 역시 해석은 똑같죠. 자, 그러면 만들었다가 아니라 그녀는 만들어서 줬다. 만들어줬다. 나에게 약간의 쿠키를 이라고 하셔야 되는 겁니다. He always asks me many questions. 에스브이아이오디오 해석은 똑같고요. 자, 묻는다가 아니라 이거 자체가 물어봐 준다는 거예요. 나에게 질문을 던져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물어봐 준다 혹은 던져준다. 나에게 많은 질문들을. 이렇게 되는 거죠. 마지막 오형식. We call him Jimmy. 에스브이오 오씨. S는 V한다. O가 오씨라고. 그러면 우리는 부른다. 그를 지미라고가 아니라 우리는 부른다. 그가 지미라고. 이렇게 해석하셔야 되는 겁니다. James made her angry. 그러면 S는 V 한다. angry가 형용사죠. 그래서 O가 오씨 하도록. 해석은 제임스는 만들었다. 그녀가 화나도록. 자, 이것도 제임스는 만들었다. 그녀를 화나게 라고 하면 안 되나요? 물론 이거는 되죠. 위에도 그를 지미라고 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 건데요? I saw her crying on the road yesterday. 그러면 에스브이오 오씨입니다. 해석 S는 V 한다. 자, crying이 오씨, crying은 형용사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O가 오씨 하는 것을입니다. 그러면 나는 봤다. 그녀가 우는 것을 길에서 어제. 자, 이거를 나는 봤다. 그녀를. 어, 위에는 그녀를 했는데 그녀를 우는 것을 안 되죠. 그러니까 일관성을 위해서 어차피 오가라고 하면은 다 해석이 되는데 뭐하러 이럴 땐 오를, 이럴 땐 오가 나눌 필요가 없이 다 오가라고 해석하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니, 이거 에스브이오를 다 매긴 다음에 해석을 붙이냐? 이게 직독직해냐? 느리지 않냐? 아니죠. 실제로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봅시다. 그러면 S를 하면서 나는 봤다, 그녀가 우는 것을 길에서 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래야 직독직해가 맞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S 그녀는 V 만들어줬다, 아이오 나에게 디오 약간의 쿠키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은 열렸다, 내가 들어섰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직독직해겠죠. 자, 그러면 아, 할만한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실제 시험에서 맞닥뜨리는 문장은 바로 이런 겁니다. 수능특강 이 강 exercise 일 번 문제예요. I was once out in the foothills of the Absaroka Mountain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장이 이렇게 긴데요. 이 문장은 몇 형식일까요? 바로 일 형식입니다. 자, 그럼 was의 의미 모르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 S는 V 한다. S는 있다. 있다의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나는 과거니까 있었다. 한때 밖에 작은 언덕에 앱사로카 산맥에. 그러니까 아, 어느 날 저 앱사로카 산맥 바깥 언덕에 잠깐 있었다. 이런 말이겠죠. 그 다음에 Members of family and bond groups greet one anoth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장도 역시 일형식입니다. S와 V의 거리가 이만큼이나 떨어져 있다는 얘기죠. 해석은 똑같습니다. 구성원들은 가족에 그리고 유대그룹에 인사한다. 서로. 일형식이니까 구성원들은 인사한다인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을 뿐이죠. 그 다음엔 Jonas could not stay cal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봅시다. could not stay가 하나의 V고요. 양쪽에 S와 C가 있습니다. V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무조건 C예요. 그럼 이 형식이죠. stay의 뜻 머무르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S는 C 하다 해석을 적용하시면 돼요. 조나스는 평온할 수 없었다. 평온하단데 could not이니까 평온할 수 없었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이건 또 기네요. But the technological onslaught of today's world can also become highly stressfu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문장 색칠되어 있는 부분만 딱 보세요. 다른 거 제외하시고 몇 형식입니까? 이 형식이죠. 에스브이씨 해석은 그러나 기술적 맹공격은 오늘날 세상에 또한 매우 압박적이게 될 수 있다. S는 C 하다 되다 되다의 해석을 적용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It also can create a weaknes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칠된 부분만 보시면 에스브이오 삼형식입니다. 그것은 또한 만들어낼 수 있다. 약점을. This lifelike appearance of corpse may have supported the belief of an afterlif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거 보고 에이, 그것은 또한 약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라고 하시는데 그럼 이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이것도 위에처럼 자연스럽게 한국어처럼 하실 겁니까? 느리겠죠? 그냥 에스브이오 하면서 이러한 실물 그대로의 모습은 시체에 뒷받침했을지도 모른다. 믿음을 사후세계에 대한. 이거를 이러한 실물 그대로의 시체의 모습은 이러한 시체의 실물 그대로의 모습은 사후세계에 대한 믿음을 뒷받침했을지도 모른다. 바로 이렇게 하실 수 있다고요? 글쎄요. 저는 그게 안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앞에서 뒤로 가시는 게 더 빠르다는 얘기죠. Present data give us remnants of earlier communiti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스브이 아이오디오. 현재 데이터는 준다. 우리에게 흔적을 이전 공동체들의. Give me the key to the donation box. 명령문이라서 주어 you가 생략됐습니다. 하지만 역시 사형식이죠. 해석은 준다가 아니라 명령문이니까 줘라 내게 열쇠를 기부금 상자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형식 해석. The government once considered the airwaves such an integral part of democrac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긴데 잘 보세요. The government S 그리고 considered V the airwaves O an integral part 오씨입니다. 그래서 오형식 해석 S는 V한다 O가 오씨라고 하시면 되겠죠. 정부는 한때 생각했다. 전파가 그러한 통합적인 부분이라고 민주주의에. 이거를 정부는 한때 전파가 그러한 민주주의의 통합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했다. 이런 식으로 바로 하실 수 있다면 respect 하지만 실제 문장은 더 길 거고 이런 식으로 앞에서 뒤로 하지 않으면 자연스러운 해석이 바로 안 나올 겁니다. This made the television advertising of mass consumer products relatively straightforwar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로만 해도 벅차 죽겠는데 이거를 눈으로 보고 바로바로 해석을 하려면은 역시 직독직해로 이는 만들었다. 텔레비전 광고가 대량 소비자 제품에 상대적으로 쉽도록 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He saw the old burglar standing next to the donation box. 에스브이오씨, S는 V한다. O가 오씨 하는 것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는 봤다. 늙은 도둑이 서 있는 것을 기부금 상자 옆에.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 Patience made him one of the great men of the game.
에스브이오 오씨. 인내심은 만들었다. 그가 한 사람이 되도록, 오씨 되도록, 위대한 남자들 중 그 게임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는 이것도 S가 나오자마자 인내심은 V 만들었다. 그가 한 사람이 되도록, 이런 식으로 에스브이오씨를 하면서 바로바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걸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문장들 제가 색칠한 부분들을 제외하고 이 중간중간 흰색 부분들 있죠. 자, 색깔을 바꿔볼게요. 이 친구들 말이에요. 얘네들 때문에 문장이 길어지는 거거든요. 얘네가 없으면 문장이 충분히 짧아요. 물론 그래도 좀 길긴 하지만. 자, 그럼 다음 시간 예고를 해드리자면 문장이 왜 이렇게 길어지는가? 첫 번째 이유인 이 친구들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시간 동안 복습을 철저히 해주시고 반드시 해석의 틀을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정리된 화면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